어, 우리가 지금 어, 여기에서 첫 번째 y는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거의 두 근이 지금 이 이 차 함수의 두 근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지금 요거 알파 베타. 어, 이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야. 그래서 두 근의 어, 축방정식을 보시면은 이 두 근의 축방정식 어떻게 써야 돼요? 여기, 여기가 지금 축이죠. 지금 여기 가, 정 가운데가 어떻게 돼야 돼요? 이 두 근의 합을 하고 이를 나눈 값이 여기라는 거 알겠어요? 정 가운데 값이에요. 그래서 어, 정 가운데 값은 어떻게 썼냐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가 지금 여기 정 가운데라고요. 지금 요만큼 여기가 된 거고, 요, 요 길이가 같은 거야 지금 이만큼 길이가. 자, 두 번째 어, 알파하고 베타, 알파하고 베타라는 게 여기가 나온 거고요. 델타네요, 델타. 여기, 여기가 델타죠, 델타. 여기가 델타가 돼야 되네요. 알파하고 델타 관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점, 요점과 요점의 자, 정 가운데 값. 자, 여기서 여기까지 정 가운데 값은 어딜까요? 여기서 정 가운데 값. 여기 있다고요, 지금. 맞죠? 자, 이 값하고 이 값을, 어, 자, 두 개의 값을 어떻게 한 거? 평균을 냈다면, 우리가 그래서 이 두 개의 값을 평균을 냈다면 여기쯤 있어야 된다고요, 지금. 맞죠? 어? 어, 그러니까 어, 델, 베타하고 감마, 어, 베타하고 베타하고 감마를 두 개를 더해서 평균을 내면 누가 더 커요? 이, 얘가 있지, 오른쪽에 있다. 얘가 오른쪽에 있다고 지금. 그쵸? 그러니까 양변에 이를 곱해도 상관은 없으니까 알파하고 델타가 있을 거고 여기가 베타하고 감마가 여기 있어서 요거는 맞아요. 요 관계가. 어, 요 관계는 맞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지금. 네, 이렇게 요건 첫 번째 거는 맞다. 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번 보시면은 자, 이 차 함수하고 지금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하고 어떤 거? 이게 에프엑스죠. 그 다음에 지엑스라는 함수가 지금 엠엑스 플러스 n이 있는데, 자, 에프엑스 얘가 f고 g가 이렇게 있는데 서로 얘가 이쪽으로 넘어갔어, 지엑스가. 그러면 이렇게 된 방정식의 근이 만나는 점이에요. 이 차 함수하고 일 차 함수가. 자, 이 차 함수하고 일 차 함수가 만나는 점이 여기라고요, 지금. 두 개의 근이 누구예요? 베타하고 감마입니다. 자, 이 근이, 이 근이 베타하고 감마야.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 방정식의 근이 베타하고 감마냐고 물어봤는데, 아니, 우리는 여기가 뺄셈일 때의 근이 베타하고 감마라고. 이게 덧셈이 아니고 여기서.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된 거야? 틀린 거야. 이렇게. 이렇게 틀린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더 이제 얘기해 볼게요. 아, 디귿번 보면 지엑스의 x절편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지금. 그쵸? 지엑스의 x절편이 이거냐 물어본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gx, x의 절편이 얘냐 물어봤는데 얘는 지금 x의 절편은 어, 우리가 지금 gx, 얘 x의 절편이잖아요. 지금 와, 어, gx라고 써볼게요. 디귿번 gx 어, mx 플러스 n이에요. x절편은 누구 값이 영이에요? 이 값이 영인데 찾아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영은 어, mx 플러스 n이란 말이죠. 얘가 그러면 이항되면 mx 마이너스 n이 될 거고 x는 마이너스 m분의 n이냐? 어, 얘네를 정리했더니 얘가 나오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라고요, 지금. 그걸 해봐야 돼요. 자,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자, 요렇게 만든 이 차 방정식. 지금 이렇게 만든 이 차 방정식은 뭐냐면 에프엑스가 누구야? 에프엑스가 얘였단 말이야. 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그 다음에 지엑스는 누구야? 엠엑스 플러스 n은 영. 이거의 두 근이 베타하고 감마야. 자, 그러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m의 x 플러스 c 마이너스 n. 어, 이렇게 된 것이 알파, 베타, 감마야. 자, 여기에서 두 근의 뭐를 구하고 싶어? 합을 구하고 싶어. 베타하고 감마를 구하고 싶어. 왜? 어, 베타하고 감마, 베타하고 감마, 베타하고 감마. 요렇게 이제 두 근, 마이너스를 빼주면 두 근의 합이잖아요, 지금. 그치? 음, 그래서 베타하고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a야. 그럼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m이야. 그 다음에 베타하고 감마를 곱했어. 왜? 베타하고 감마를 곱한 게 어딨어? 여기 곱한 게 있잖아, 지금. 그래서 그 값이 얘분의 얘야. 어, a분의 c 마이너스 n이야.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어, 어떤 거? 이 이 차 함수 에프엑스라는 이 차 함수의 근이 누구였냐면 알파하고 델타였어. 그래서 이가 두 개의 근이 알파하고 델타야. 델타. 이렇게. 자, 여기에서 다시 알파하고 델타를 더했어. 두 근의 합이야. 마이너스 a분의 b죠. 마이너스 a분의 b야. 어, 그 다음에 알파 델타를, 알파하고 델타를 곱했어. 그러면 a분의 c야. 이게 a분의 c야. 아, 됐어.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갖다 이제 정리해 보는 겁니다. 누구를? 요만큼을 정리해 보자. 누구를 가지고? 음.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목표는 뭐예요? 얘를 정리했더니 누가 나오면 돼? 요게 나오면 된다고요, 지금. 얘를 정리했더니 누가 나와? 얘가 나오니 이, 이것이 궁금한 거야, 지금. 자, 그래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어, 네. 자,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알파하고 델타를 더했어. 알파하고 델타를 더해서 마이너스 a분의 b. 여기가 마이너스 a분의 b야. 자, 마이너스를 빼내고 여기 마이너스 빼내고 베타 플러스 감마야. 베타 플러스 감마. 베타 플러스 감마가 이거냐? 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m이냐? 이렇게 이제 쓴 거, 쓴 거고요. 알파 델타, 알파 델타가 어딨어? 알파하고 델타 a분의 c다. a분의 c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거, 요 값이 어딨어? 여기 있습니다. 어, a분의 c 마이너스 n. 이걸 정리해 보겠다 이거야.
자, 요걸 정리해보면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요. 음. 자, 여기가 지금 음수 음수니까 여기 플러스로 고치면 돼요. 이렇게 플러스로 고치면 될 거고, 분모가 a가 있으니까 여기에다도 뭐를 곱하고 분모 여기에다도 a를 곱하고 여기다도 a를 곱하면 여기다 a를 곱하면 어, 여기 c가 될 거죠. 여기서 이렇게 곱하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c가 있을 거고 마이너스 n 이렇게 있네요, 지금. 자, 여기도 a를 곱하면 마이너스 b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를 곱하면 b 마이너스 m이 되네요. 그래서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지고 이렇게 하면 플러스 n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m이 됩니다. 아, 이렇게 되는 거 맞네요, 지금.